예수 믿는 분 아멘 해보세요. 네, 예수를 믿는다는 건 엄청난 일이죠. 예수를 믿으면 조금 전에까지 사탄의 자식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하는 이 20초도 안 되는 기도를 받고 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나타나죠. 저도 대학교 3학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했어요. 오후 2시에. 그리고 8시간 후 10시에 제가 먹던 수면제 닦아놓고 하나님 계시면 나 잠 좀 자게 해주세요. 불면증 고쳐달라고 기도했는데 예수 믿은 지 8시간밖에 안 됐는데 하나님 응답하셔서 아주 꿀잠을 자버렸어요. 어젯밤까지 누우면 잡니다. 그 예수를 믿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막 진짜 세상이 달라 보이고 기뻐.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렇게 교회를 가다가 누나를 만났어요. 그래서 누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교회 일찍 나갈걸. 난 너무 행복해. 술과 약에 쪄들어 있던 제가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너무 행복해서 아, 기뻐 누나 그랬더니 누나가 저보다 먼저 믿었거든요. 에휴, 씩 웃더라고. 좀만 있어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아이고 좀만 있으니까 그 기쁨이 없어지고 막 이렇게 막 우리 교회 갔더니 막 우리 교회 자매들이 날 두고 막 싸우질 않나 뭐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고통의 시작이 <laughs> 일어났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예수 믿으면 이렇게 처음엔 굉장히 좋아요. 그랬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뭔가 좀 막히는다고 답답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막 위로, 사랑, 기적 이런 걸 막 경험하고 싶은데 아, 이게 잘 안 되고, 또 성경은 우리가 천국 백성을 되니까 예수 믿으면 가정이 천국이 되고 내 마음이 심령이 돼야 되는데 아, 여전히 지옥이야, 이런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마지막 설교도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마태복음을 우리에게 설교하신 거죠. 마태복음은 5편의 설교가 되어 있어요. 첫 번째 설교를 산상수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부분을 팔복이라고 그러죠. 오늘 성가대가 팔복 찬양을 잘했죠. 팔복이란 이 말씀을 여러 단어로 부르는데 영어로는 beatitude라고 불러요. 이런 태도가 되라라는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능력 있으시고 사랑이 많으시고 우리를 잘 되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해보세요. 근데 내 삶에 이렇게 천국이 안 나타나는 이유는 하나님은 no problem, 나의 문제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 설교를 beatitude, 이런 태도로 살아라 해요.
우리 예수 믿기 전에 사탄에게 속해 있었기 때문에 다 삐딱해요. 생각도 삐딱, 말도 삐딱, 인생의 자세가 삐딱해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이런 자세로 교정을 해. 그러면 하늘의 축복이 너의 삶에 밀려 들어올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했던 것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래서 부잣집 도련님이 삐딱하고 교만했던 그 친구가 인생의 뒷맛을 보고 태도가 바뀌죠. 아, 내가 죄를 졌구나. 아버지한테 돌아가서 아들, 아유, 감당 못하니 품꾼의 하나로 여겨달라고 그래야지 하고 돌아오는 마음의 자세가 바뀐 아들에게 아버지가 그냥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신발을 신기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파티를 열어주면서 손가락에다가 가락지 껴주면서 내 거다 네 거다 하는 놀라운 축복을 안겨주신, 자세만 바뀌었는데 오늘 말씀도 너무너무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 가운데 예수를 믿었는데 아, 답답하지, 우리 가정은 왜 이렇게 변화가 안 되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답답한 거야? 이런 분들은 오늘 말씀이 열쇠가 되고 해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5장 4절 오늘 본문 한 절이니까 같이 읽죠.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세상은 즐겁게 살아라예요. 막 웃어가면서 뭐 안 되면 막 술을 먹어서라도 노래방에서 막 억지로 흔들면서라도 즐겁게 기쁘게 행복하게 살자고 그러는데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여러분 헷갈리는 분 있죠? 목사님, 성경에는 항상 기뻐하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뭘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래요? 잘 들으세요. 같은 이야기예요. 순튼이라는 유명한 기독교 영성학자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와 같다 하고 한 문장으로 잘 정돈해 줬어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처음에 예수를 믿는 초신자 때는 사탕 같은 기쁨을 잠시 주시다가, 아까 제가 느꼈던 초신자 때 그 기쁨을 얘기하는 거죠. 신앙의 철이 들면 그 기쁨을 잠시 뺏어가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는 슬픔으로 바꾸신 후에 우리가 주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성숙해지면 그 슬픔을 걷어가시고 영원한 기쁨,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기쁨, 하늘의 영원한 기쁨으로 우리에게 안겨주신다. 이게 신앙생활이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제가 예수 믿을 때 처음에 기뻤지만 나중에 답답함을 느꼈다가 그것이 해결되고 나서 지금 너무나 행복하고 이 땅에서 천국 같은 느낌을 느끼며 살아가는 그 과정을 제가 지내면서 아, 그분의 말이 정확했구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예수 믿고 나서 한때 좋았지만 지금 답답하신 분 잘 들으셔야 돼요. 애통이란 말은 이게 슬픔이란 단어가 9개가 나와요, 성경에. 그 중에 가장 강력한 슬픔이에요. 이거는 자식이 병원에 입원해서 슬퍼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요즘 돈이 떨어져 갖고 슬퍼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슬픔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은밀한 죄를 문득 깨닫고, 아, 내가 목사인데 이런 생각, 이런 마음, 이런 상상하면 안 되는데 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슬퍼하는 모습을 애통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죠. 세상은 목사님 다 그래요. 아, 내가 아는 크리스찬들이요, 다 술 먹고 담배 먹고요, 음담패설하고요, 야동 보고요, 다 그런 거죠. 뭐 예수 믿으면 저 천국에 우리 자리 있다면서요, 대충 사는 거예요. 이래서 답답한 거예요. 이래서 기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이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요. 애통하는 자세가 여러분 삶에 이렇게 갖춰줘야 돼요. 물론 기뻐해야 돼요. 애통이란 과정을 거쳐야 진짜 기쁨이 옵니다. 여러분 다 진짜 기쁨 원하시죠? 텔레비에서 드라마 보고 웃는 기쁨은 공허해요. 친구랑 술 한잔 먹으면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농담하면서 껄껄 웃지만 집에 돌아올 때는 굉장히 허무한 것 다 아실 거예요. 진짜 기쁨은 애통이라는 자세로 살아본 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진짜 기쁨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하나님이 사랑했던 자들은 다 애통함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로마서 7장 23절 24절 읽어보죠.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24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23절에 보면은 저희 여러분이 겪는 내적인 고민이 그대로 써 있어요. 사도 바울이 천국까지 다녀온 대학자죠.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내가 거룩하게 살고 싶어, 사랑하고 살고 싶어. 근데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기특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설교를 듣고 나면 용서해야지, 깨끗하게 살아야지, 거룩해야지. 그런데 집에 돌아가면 이 안에서 또 다른 게 확 올라오는 거예요. 저걸 죽여, 저걸 살려, 항상 지는 거예요. 써 있었죠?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요 사로잡는 다른 단어가 전쟁 포로라는 헬라어예요. 마치 전쟁 포로가 되어 끌려가듯이, 아, 내 안에서 막 멋지게 살고 싶어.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친구들 만나면 다시 막 세상적으로 변하고, 기분 나쁜 사람 만나면 용서고 뭐 사랑이고 어딨어. 그냥 막 악마보다 더 악해져가는 것이, 아, 이 사도 바울이 나 사도잖아. 천국까지 갔다 왔잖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이 사망의 몸이라는 게 로마 군인들이 쓰던 고문 방법이라고 그랬죠. 시체를 캐내서 전쟁 포로한테 묶어놔요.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고 몸과 몸을 마주해서 묶어놔요. 그 시체에서 나오는 구더기와 악취가 이 전쟁 포로를 완전히 마비시킵니다. 그럼 다 부는 거예요. 모든 군사기밀을 다 불게 하는 잔인무도한 고문 방법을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은 많이 본 거예요. 마치 내 안에 그런 악한 내가 묶여있듯이 또 다른 내가 이렇게 은밀한, 다른 사람은 내가 사도인 줄 알지만 은밀한 죄를 내가 즐기고 상상하고 생각하고 있는 거를 자기가 보고 너무 부끄러워서 오라 하면서 애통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는, 이 사도 바울 통해서 하나님 얼마나 많은 비밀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사람으로 만드셨어요. 구약에서도 시편 51장 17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 우리 다 제사 예배 드리고 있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구하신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라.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분의 예배를 기뻐하시냐? 통회하는 마음. 이게 아까 오늘 본문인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고 똑같은 말, 통회 자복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나 주님 앞에 나와 있지만 하나님 아시잖아요. 내 이 은밀한 죄 잘 안 돼요. 도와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통회하며 상한 심령으로 앉아 예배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뻐하시고 굉장히 좋아하신다는 얘기예요. 야고보서 4장 우리 8절 9절 읽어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면서 하나님 가까이 지내는 방법을 가르쳐줘요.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9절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너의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너의 웃음을 애통으로 바꾸라는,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는 거야. 너 지금 너네 집에 네 남편이, 아내가, 아들, 딸이 저렇게 하나님 앞에서 은밀한 죄를 짓고 있는데 웃음이 나오니? 그런 얘기. 너 지금 네 마음속에 내가 싫어하는 죄를 품고 살면서 즐거워? 그러시는 거예요. 바꿔. 이 문제를 도와줄 테니 내 앞에서 애통함으로 바꿔. 예? 네가 지금 정신 나간 놈처럼 히히닥거릴 때가 아니야. 노래방 가서 탬버린 칠 때가 아니야. 내 앞에 나와서 너의 그 은밀한 죄, 아무도 모르는 죄, 하나님 앞에 나와 애통해 좀 해봐. 하나님, 내가 소위 교회를 다니는 신자로서 이런 생각을 즐기고 있고 이런 습관에 빠져버린 나 어떡하면 좋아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나 진짜 그리스도인 돼서 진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체험하면서 살고 싶어요. 그렇게 태도를 바꿔라. 바꿀지어다예요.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부어라 마셔라 먹고 즐기자 이런 풍토로 나가죠. 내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바꿔, 바꿔. 너의 그 실실대는 아무 무의미한 웃음, 조금 있다가 환경이 바뀌면은 험한 얼굴로 바뀌어질 그 얼굴 바꿔. 내 앞에 나와서 하나님, 이 은밀한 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예? 하나님 앞에 좀 애통해 해봐. 나 그거 되게 좋아해. 그리고 그럴 때 내 위로가 너에게 임할 거다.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을까요? 한 절이니까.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요. 위로받기를 축원합니다. 위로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파라클레오예요. 파라클레오란 단어는 옆으로 땡기다란 뜻이요. 너 한번 애통해봐. 내가 너 끌어안아서 내 옆으로 안아줄게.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나온 단어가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님이에요. 보혜사란 말이 뭐예요? 위로자, comforter란 뜻이에요.
그렇게 성령 충만하게 원하시잖아요. 근데 잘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이런 은밀한 죄가 있는데 실실 웃고 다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은밀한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애통할 때 성령님이 나를 끌어당겨 주는 거예요. 마치 누구처럼? 엄마처럼. 이사야 66장 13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라. 한번 애통해 해봐. 내가 엄마가 자식을 이렇게, 야 일로 와, 우리 아들 일로 와, 너 잘못한 거 알지? 그래 엄마가 도와줄게. 예? 이렇게 끌어당기는 엄마의 모습처럼, 야 한번 너들 애통해봐. 하나님이 우리를 확 끌어안아 주신다니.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런 은혜를 받은 분이 많이 나오죠. 마태복음 26장 75절에 애통하는 한 남자의 모습이 나와요. 예수님과 동갑내기였던 베드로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clears throat> 베드로가 심히 통곡합니다. 베드로가 이 75절까지 있는 이유가 있어요. 26장이. 예수님이 나 이제 십자가 지고 죽을 거다 할 때 베드로가 아유 저기 요한하고요 야고보 걔네들은요, 아유 걔네들은 다 배신할지만 난 안 그래요, 난 절대로 주님 안 버려요 했던 그가, 주님 뭐라고 했어요? 너 새벽 닭 울기 전에 세 번 날 부인할 거야. 그대로 조그만 여자애가 예수 따라다녔죠. 그러니까 막 욕을 하면서, 응? 안 믿어요 그 정도가 아니라 예수 뭐를 막 욕하면서 나는 그런 인간 몰라 이러면서 세 번이나 그랬어요. 근데 닭이 우는 거예요. 그 닭 소리를 듣고 우는 거예요. 심히 통곡하는 거예요. 그리고 고향으로 도망가서 꽁꽁 숨어버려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옆으로 끌어안으시는 거예요. 심히 통곡할 때 베드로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야, 천하의 베드로도 별 수 없구나. 나 이런 놈이구나. 이게 애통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찾아와서 끌어안아 주시죠. 요한복음 21장 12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와서 뭐라 주님이 일로 와 밥 먹자 그러시는 거예요. 아무 말 안 하시고 베드로 일로 와 밥 먹자.
이스라엘 문화권에서 밥 먹자는 얘기는 복권이에요. 너 탈락된 거 아니야? 12제자에서 떨어진 거 아니야? 여전히 내 제자야. 그 베드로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고 그에게 예루살렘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시는 거죠. 심히 통곡했던 베드로를 우리 주님이 일로 와, 밥 먹자 끌어안아 주시는 게 위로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3절 4절 읽죠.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위로, 위로의 모든 방법을 다 갖고 계세요. 베드로가 간음을 저지르고 살인을 저지르고 다윗이 그랬을 때 막 통회 자복하죠. 하나님 앞에서 막 눈물로 침상을 띄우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을 때 위로하세요. 뭘로? 솔로몬이라는 아들, 지혜로운 아들을 딱 낳게 하셔서 위로하세요. 어제 우리 개그맨 정선희 씨 간증을 우리가 들었어요. 개그맨으로서 잘 나가다 남편이 갑자기 자살을 하는 바람에 수많은 마음고생, 악플 그렇게 했을 때 이분이 그냥 어느 날 진짜 하나님 앞에 막 덤비듯이 기도하는데 얼굴을 자기가 자기 얼굴 보니까 진짜 악마 같은 얼굴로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냥 하나님 앞에 거꾸러져서 살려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그럴 때 하나님의 위로가 임했대잖아요. 음성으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말씀 듣고 확 살아나서 어제 간증할 때 보세요. 얼마나 밝고 환한 모습으로 회복이 됐는지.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능력으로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문제로 고통당하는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애통해 해야 돼요. 그럴 때 성령님이, 특별히 성령 충만하게 원하시는 분은요, 애통해야 돼요. 우리나라 역사상 세계적인 성령의 부흥이 있었죠. 평양 대부흥. 1907년도 1월 달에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부흥회가 열렸어요. 첫날 냉랭했대요. 둘째 날은 더 냉랭했대요. 마지막 날 위기감이 있었대요. 이러다가 이번 부흥회는 완전히 잡치는 거 아니냐. 그럴 때 길선주 장로님이 나가서 애통한 회개를 했어요. 내가요, 내 친구가 죽을 때 200달러를 줬어요. 그 1907년도 200달러 엄청난 돈이죠. 이거 갖고 우리 자식, 우리 가정을 돌봐달라. 우리 마누라가 까막눈이라 이 200달러라는 거금을 주면 다 사기당할 테니까 네가 갖고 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필요할 때 줘. 내 친구가 그걸 주고 죽었는데 그 중에 절반 100달러가 in my pocket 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통회 자복할 때 이 사람 저 사람 나와서 동일하게 내가 도둑질했습니다. 사기쳤습니다. 거짓말했습니다. 통회 자복이 일어난 거예요. 그때 미국 선교사님이 다 앞에 나가서 한국말로 아버지 그러는데 성령의 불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온 교회가 불바다가 되고 평양 시내가 불바다가 되고 불받은 사람들이 대구에서 와가지고 세운 게 대구교회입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애통함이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당기시는 거예요. 애통함이 있을 때 성령님이 우리를 충만케 안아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은 정말 주님 안에서 애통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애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위로가 안 오죠? 예레미야 애가 1장 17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손을 폈어요. Help me, 도와줘, 도와줘. 근데 그를 위로할 자가 없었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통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은 아무 죄가 없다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향하여 막 호통쳤어요. 네가 가짜야. 애통해야 될 인간들이 애통을 안 하고 호통을 칠 때 하나님이 위로하기를 거부하셨어요. 써 있잖아요, 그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위로를 받을 것이요. 근데 인간들은 애통은 안 하고 호통만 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위로할 자가 없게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가 애통해야 할 때 모든 위로로 우리를 축복하시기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애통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3장 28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의 자녀를 위하여 울라. 너희와 자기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는 거예요. 네 자녀가 지금 교회를 안 다니는데 실실 웃고 다닐 때냐 그러시는 거죠. 네 자녀들이 지금 저렇게 에? 뭐 너희들이 보면 아들 딸 보면 든든하지, 손주 손자 보면 기쁘지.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그래도 웃음이 나와? 자녀들을 위해 울며 기도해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너에게 위로를 주고 너랑 나랑 함께 그 아들 딸 구원하자. 주님의 위로가 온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와 너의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이 나라를 위해서도 마찬가지. 이태원 사고 통해서 정치인들 보세요. 서로 그냥 호통치느라고 저놈 잘라야 된다, 저놈 탄핵해야 된다, 서로 호통치느라고 시간 다 가고 있어요. 성경과 거꾸로 가는 거예요. 그 누구도 나와서 가슴을 치며 이게 우리의 죄라고 애통해하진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찾으시는 거야. 내 앞에서 애통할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시다. 에스겔서 22장 30절에서 31절입니다. 읽어보죠. 시작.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내가 내 분노를 그들에 쏟으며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나라가 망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하나님 한 사람을 찾는 거예요. 너희 가정에 엄마 한 사람이든 아버지 한 사람이든 하나님 우리 가정의 이 죄를 어떡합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눈물로 기도하는 자 한 사람이 있으면 그 가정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이 10명만 있어도 소돔과 고모라가 안 망했어요. 그 10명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망할 때까지 시집가고 장가가고 웃고 떠들다가 망해버렸어요. 하나님은 오늘날도 주님을 향하여 애통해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남편과 아내의 죄를 위해서, 아내와 자녀뿐만 자녀들의 죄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애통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여러분들을 이렇게 위로하실 거예요. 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감이라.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우리 주님이 눈물을 다 닦아주시고 우리를 이 땅에서도 일로 와봐, 너 가족을 끌어안고 기도하는구나, 일로 와봐, 내가 안아줄게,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힘내게 하셔서 애통해하는 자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다 천국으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 가정으로 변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이 나라가 살기 좋은 대한민국으로 변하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을 통해, 방송을 듣는 분들을 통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